아멘. 네, 잘 지내고 계시죠? 음, 우리는 요즘 그리스도인의 확신에 대해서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고 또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은 승리의 확신에 대해 첫 번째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역설적인 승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싶어요. 여러분, 두 번, 오늘까지 하면 승리의 확신은 제가 끝내려고 하거든요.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드리고 싶은 결론은 확고해요. 뭐냐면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요, 여러분들이 주일 예배 참석하셨다고 해서요, 여러분들이 헌금을 굉장히 잘 하신다고 해서요, 또는 기도를 매번 여러분께서 정해놓고 정말 기도의 용사가 되었다고 해서 고난과 고통이 여러분을 피해가지 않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은요, 음, 고통과 고난을 그냥 이렇게 프리패스처럼 넘겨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의미는요, 좁은 길로 가겠다라고 하는 거고 좁은 문으로 걷겠다라고 하는 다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더 힘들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어, 좁은 길, 좁은 문을 선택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면 반드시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럴 때 지난주에 마지막 다윗의 고백 기억하십니까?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 거기, 그러니까 고통이 그 자리에 계신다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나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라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한 것은요, 제가 확실히 여러분께 장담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리고 희망적인 것은요, 그리스도인은 이런 모든 고통과 고난이라는 것에서 결국은 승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승리의 확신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정말 확실합니다. 제가 장담드릴 수 있어요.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사실 그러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에게 세상이 공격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리스도인이라서 공격을 할 때도 있고 그냥 세상을 사는 한 사람으로서 공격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 공격이 세상이 어, 너 내일 너 공격할 거야 라고 말하고 공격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인정사정 없이 갑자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우리에게 막 힘들게 다가올 때가 굉장히 많이 있지 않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감히 어떻게 패배하지 않고 늘 승리만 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목사님은, 그리고 성경은 쉽게 승리를 확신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라는 질문을 가질 수 있잖아요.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 사진을 보면서 음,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싶습니다. 혹시 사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이분, 이 장면 굉장히 유명한 장면인데요. 아, 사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그 리우 데자이루 올림픽에서 가장 명장면 중에 하나로 꼽혔던 장면 중에 하나거든요. 펜싱 국가대표 박상영 씨의 사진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펜싱 강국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펜싱의 메달을 기대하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박상영 선수가 그때 꽤 잘했어요. 그래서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는데 결승전까지 올라간 거죠. 이 결승전에서 누가 누구를 만났냐면은 그때 당시 현, 어, 펜싱 랭킹 삼 위인 계자 임레라는 선수를 만났습니다. 아무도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계자 임레는 현 펜싱 랭킹 삼 위이기 때문이에요. 박상영 씨가 두 번의 동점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음, 마지막에 스코어가 거의 십 대 십사였거든요. 계자 임레는 한 점만 나는 상황이었고 모두 다 계자 임레가 우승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박상영 씨가 경기를 하기 계속 앞서서 혼자서 뭐라고 계속 중얼거리는 게 화면으로 잡혔습니다. 뭐라고 계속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결국 경기를 했는데 놀랍게도 십오 대 십사로 대역전극을 쓰면서 우리나라 에페 최초로 금메달을 딴 선수가 바로 여기 있는, 저기 있는 박상영 씨입니다. 그때의 얼굴이고 그때의 모습인데, 여러분 저 표정은 사 년이 지난 지금에 봐더라도 잊을 수 없는 정말 이렇게 짜릿한 표정인 것 같아서 가슴이 굉장히 뭉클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후에 기자들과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가 뭐라고 중얼거렸는지에 대해서 구-, 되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가 뭐라고 중얼거렸습니까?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라고 끊임없이 중얼거렸고요. 그는 그 중얼거림을 정말 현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저는 그의 경기를 보면서 딱 느낀 게 한 가지 있었는데요. 우리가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저도 운동을 참 좋아하는데 스포츠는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야구에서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승부는 언제부터입니까? 아, 여러분 야구를 안 좋아하시는군요. 구 회 말 투아웃부터 아닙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닌 게 스포츠예요. 구 회 말 투아웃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스포츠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러한 정신들이 신앙인도 똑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방입니다. 한 방을 기대해요. 신앙도 한 방, 기도도 한 방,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도 한 방, 뭐든지 이렇게 한 방만에 이렇게 뭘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행사도 이렇게 한 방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수련회.
일 년에 사실 열두 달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우리의 사실 대부분의 포커스는 수련회. 그래서 이 수련회를 굉장히 잘 해야지만 마치 일 년 농사를 굉장히 잘 지은 것 같고, 수련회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미심쩍게 보내거나 조금 불편하게 보내면 뭔가 모르게 한 해 동안 이렇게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제가 부임하자마자 여러분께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수련회에 올인하지 않겠다. 신앙은 한 방이 아니다. 매일매일 매주 매주가 끊임없이 걸어가는 것이지 이렇게 한 방만에 우리의 신앙이 뭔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제 이렇게 목표이거든요. 우리는요, 계속 걸어가야 돼요. 좁은 문 좁은 길을 향해서 한 방에 팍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넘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 걸어가야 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결국 이 사건을 통해서 한마디로 내릴 수 있는 정의가 뭐냐라고 저한테 물으시면, 예수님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무엇이냐라고 저에게 물으시면, 신앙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도 똑같은 것이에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못 박히실 때까지 많은 사건이 있었어요. 세 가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관한 사건이에요. 여러분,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 구성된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것이 있거든요. 이 공의회는 원래 사실 밤에 모이면 안 됩니다. 공식적으로 무엇을 재판하는 공의적인 기구이기 때문에 날이 밝으면 사람들을 모아서 불러서 회의와 재판을 해야 되는데, 예수라는 사람을 잡기 위해서 이들은 불법적으로 밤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사실 유대는 당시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사형을 이렇게 집행할 수 있는 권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정치적인 반란범이라는 우명과 오명을 씌워서 결국 로마로부터 예수님을 사형할 수 있는 권리를 얻어냅니다. 정치적 반란자로 몰아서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있는 권리를 얻어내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승리자는 누구처럼 보입니까? 당연히 산헤드린 공의회처럼 보입니다. 이들의 결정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힐 수밖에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집니다. 예수님은 밤새도록 고문을 당하셨어요. 상상할 수 없는 채찍질로 몸이 많이 상하셨습니다. 로마 군사들은 성경에서와 같이 정말 예수님을 치욕적으로 많은 행동들을 했거든요. 자색 옷을 입히고, 그러니까 조롱하는 거죠. 네가 진짜로 왕이냐라고 조롱하는 눈빛으로, 그것뿐만 아니라 가시 면류관도 만들어서 억지로 씌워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소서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비난과 조소와 웃음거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옷도 다 찢어버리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승리자는 누구처럼 보입니까? 당연히 힘이 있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유대의, 그러니까 유대가 아니라 로마의 군인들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에 십자가에 바로 못 박기 전에요, 군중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굉장히 환호했습니다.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제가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건지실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라고 외쳤던 사람들은 정확히 며칠 뒤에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했습니다. 한 입으로, 똑같은 입으로 두 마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가 나서 뭐라고 외치냐면은 예수를 풀어줄, 풀어줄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바라바라는 흉악한 죄인을 풀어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에서도 승리자는 이렇게 무지한 군중들처럼 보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오늘 삼십칠 절에서처럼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고 숨지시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들이 승리했습니까? 산헤드린 공의회가, 로마의 군인들이, 무지한 군중들이 정말로 승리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숨지시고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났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아닌 것을 믿는 종교이잖아요. 우리는 결말을 이미 알고 있어요. 어떻게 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결국 모든 목적을 다 이루시고 인간으로서 죽으시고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약속대로 내가 다시 살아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육 절과 칠 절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우리 육 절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칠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놀라지 마시오. 그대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고 있지만 그는 살아나셨소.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소. 보시오, 그를 안장했던 곳이요. 그러니 그대들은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그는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거기에서 그를 볼 것이라고 하시오. 모든 모진 고통과 고난과 치욕을 다 참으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예수님은 최종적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이게 십자가가 말하는 역설적인 승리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항상 이런 역설적인 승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영화 중에 벤허라는 영화가 있으면 혹시 보셨습니까? 소설도 유명하고 이천십육 년에 제가 리메이크한 버전을 봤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 벤허라는 사실 이렇게 소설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신 줄 아십니까? 이 소설의 원작자는 루 월러스라고 하는 사실 무신론자입니다. 그가 일평생 살면서 무엇을 하나 딱 증명하고 싶었냐면, 사람들이 예수라는 사람을 믿는데 사람들이 자꾸 예수라는 십자가 사건을 사실이라고 말을 하는데, 사람들이 예수 안에 십자가 안에 생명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나는 그것을 허구라는 것을 밝히고 싶어라고 하는 것이 루 월레스의 가장 원하는 것 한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젊은 시절에 무엇을 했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허구야. 그가 살아나셨다는 것은 거짓말이야. 그를 믿는다는 것은 생명이 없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자료를 모았습니다. 그의 대부분의 시간들을 사실 거기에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료를 모으면 모을수록, 그의 인생의 시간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예수는 아니야라는 것에 마음을 쏟으면 쏟을수록 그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이야기는 지어낸 이야기여야 되는데 자꾸 알면 알수록, 성경을 보면 볼수록, 십자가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생활이 달라지는 것이 점점 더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결국에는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했냐면, 십자가는 사실인 것 같아라는 마음에 쓸렸고요. 결국 그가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쓴 작품이 무엇이면 바로 벤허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벤허라는 이야기의 이름만 기억할지 모르지만 사실 벤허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붙어있는 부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벤허, 짝대기 끊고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벤허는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주인공 벤허가 살았던 그 옆에 누가 끊임없이 나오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루 월레스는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그것만이 정말 우리의 승리다, 그분을 쫓아 사는 것이 정말 희망적인 삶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서 벤허라는 소설을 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그것을 찾고 그것 앞에 무릎 꿇는 사람에게 늘 승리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늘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이렇게 처음처럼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공격은 사실 인정사정 없지 않습니까? 이런 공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그렇게 승리를 쉽게 확신할 수 있는 거죠? 대답은 간단합니다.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가 승리를 하고자 하는 이 승리의 출발점이요, 저와 여러분의 자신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고요, 지금도 사랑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하나밖에 없는 생명과 모든 것을 버리셔서 십자가 위에 죽으셨고 약속대로 살아나신 것 아니십니까? 그런 그분이 내가 너를 위해서 구원했어, 너를 사랑해 라고 끊임없이 말을 하는데 우리가 어찌 감히 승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얻게 하게 하기 위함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고난과 고통 당할 거야. 그런데 용기를 내. 왜냐하면 내가 먼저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이 평생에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얼마나 힘들게 신앙생활 한 줄 알아? 나는 사십에서 한 대 뺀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태장으로 세 번이나 맞았어. 돌에 맞은 적도 있고 내가 탔던 배는 세 번이나 바다에 침몰했어. 수없이 많은 죽을 위험을 당했고 내가 광야에서 목이 말라 죽을 뻔도 했어. 내 인생은 정말 죽을 뻔한 고비를 수없이 많이 넘겼는데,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싶은 게 무엇인 줄 알아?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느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오 장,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겠는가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믿는 걸로 우리의 힘으로 여러분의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야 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물론이거니와 바울도 물론이거니와 세례 요한도 물론이거니와요. 여러분, 성경에 있는 저자는 늘 우리에게 한결같이 말하는 게 뭐냐면 승리할 거야. 예수께서 승리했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자에게는 결국 승리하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유오디아 여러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승리한다, 자꾸 승리한다, 승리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모든 갈등에서 내가 되게 자유로워지거나요, 혹은 한 번도 그리스도인은 패하지 않아, 승리와 고난이 고통이 나올 때마다 그리스도는 무조건 백전백승이야 라고 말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승리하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고 끊임없이 인내하는 삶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삶을 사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한 방이 아니에요. 우리가 처한 현실은 녹록하지 않아요, 여러분. 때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늘 말하지만 사실 넘어져야만 해요. 그리고 앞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과정에서 넘어졌잖아요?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 걸었죠? 한 번 후퇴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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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가다 보면은 계속 믿다고 또 넘어지면 일어나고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또다시 결단하고 이러한 이렇게 주님을 쫓아가는 과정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결국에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역설적인 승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승리의 확신을 가져야 돼요 라고 말했을 때는 그냥 무조건 이 고난 고통에 한 번 팍 부딪히면 승리해 라고 절대로 여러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넘어지고 또 쓰러졌을 때 탈탈 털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걸어가는 것이 우리에겐 승리이는 것이에요. 이렇게 걸어갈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결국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오디 여러분, 혹시 힘든 거 있으시잖아요? 저도 힘든 거 있는데 포기하지 마세요. 아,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납시다. 그 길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시다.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그렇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결국 마지막에 우리에게 등장할 단 한 가지의 단어가 바로 승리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기뻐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요 즐거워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주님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또 승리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우리 유오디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한번 우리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음, 우리가 처한 현실이 사실 녹록치 않아요. 그리고 분명히 여러분들은 아, 마음에 힘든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도 있고 음, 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하는 말이 음, 이런 힘든 과정들 가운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승리하는 거야. 아, 여러분 안에 계시는 주님의 위대하심으로 승리하는 거야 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거든요. 이제 마음 가운데 결단하실 때 하나님, 다시 한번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일어나는 삶을 살겠습니다. 두 번 걷다가 한 번 뒤로 오더라도 그래도 다시 한번 걸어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의 힘으로 승리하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조용히 마음 가운데 결단하면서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음, 저는 청년들의 삶이 꽃과 같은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예쁜 시절, 가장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봉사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음, 꽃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쓰러지지 않고 혹은 쓰러졌더라도 다시 일어나고 넘어지지 않고 혹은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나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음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내 힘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약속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청년들의 인생 가운데 늘 승리를 확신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서 착실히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 가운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들에게 늘 독수리가 날개치는 새 힘과 같은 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교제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 다시 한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 인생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내 힘과 내 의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승리하겠을 다짐하는 우리 유오디아 청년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조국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